조선의 삐침왕 태종과 융통성 제로 사관들의 코믹 결투극. 태종 즉위 초 사관은 천덕꾸러기 신세. 임금님께 다가가려다 뺨 맞기 일수. 조정 대신들의 싸늘한 시선. 사관 따위 아나무인 취급. 매사냥터의 웬 붓쟁이. 태종 사냥터까지 쫓아온 사관 민인생의 불쾌.
저 붓쟁이 당장 쫓아내. 사냥 망치려 작정했나?
폐하, 승지도 사관입니다. 저희 앞에서도 말 조심하셔야.
무엇이라? 짐은 몰랐소. 좋다. 이제 입을 닫겠다.
승지 나으리들이 다 하시면 사관은 쓸모없겠네. 사관은 얄미워. 승지 편 들어줘야지. 옛 기록에 보니 그것은 이러이러합니다. 사관은 걸어 다니는 역사 백과사전. 조정의 네이버 지식인. 츤데레 태종. 사관의 능력 은근 인정. 삐침 속 감춰진 진심은? 삐침왕 태종과 융통성 제로 사관. 좌충우돌 관계는 계속된다. 조선 조정의 흔한 풍경. 훗날 사관 민인생은 승승장구. 세종시대 한성판윤까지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 삐침도 소통 방식. 태종과 사관. 미워도 다시 한번 태종과 사관. 그들은 서로를 이해했을까? 역사는 흥미진진.
진정으로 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